大家好，这里是全北银行水源外国人金融中心，这里是为了生活在韩国的外国人准备的金融教育节目《韩国生活金融故事》的第二次直播。今天要说的主题是金融生活的开始。下面我介绍一下和我一起主持的人，这位是传达金融教育节目的水源外国人中心的梁光勇行长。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은행 수원외국인금융센터의 센터장 양광영입니다.
你好，我是全北银行水源外国人金融中心的梁光勇行长。
지난 방송 시간에는 한국생활금융이야기 첫 시간으로 앞으로 방송을 어떻게 진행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上次讲的是韩国生活金融故事的第一节课，是关于今后如何进行广播的内容。
오늘부터는 좀 구체적이고 본격적인 내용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从今天开始要传达一些具体而正式的内容。
오늘의 주제는 진행자가 말씀드린 대로 금융생활의 시작입니다.
正如主持人所说，今天的主题是金融生活的开始。
한국에 사시는 외국, 외국인분들이 금융생활의 첫 단계에는 어떤 것부터 시작하셔야 하는지, 그리고 왜 하셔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我想说的是，生活在韩国的外国人在金融生活的第一阶段应该是从哪里开始，以及要怎样去做等问题。
이 자료는 이주 단계별 금융생활, 즉 저희 방송 전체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这些资料包括了各种移民阶段的金融生活及我们整个广播的内容。
오늘은 그 첫 번째 단계인 정착 초기 단계에 어떤 것들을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今天要讲一下在定居初期做些什么比较好。
요즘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 분들이 입국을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만 이미 한국에 계신 분들께도 참고가 되실 내용이라 생각합니다.
最近因为新冠肺炎，外国人几乎不能入境，但是在韩国的人可以参考直播的内容。
금융생활의 시작은 이 세 가지 금융주치, 재무관리, 재무관리, 금융지식정보 세 가지 키워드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金融生活的开始，记住这三个关键词就可以了。
첫 번째 키워드는 금융주치의입니다. 병원에, 병원에 가시면 주치의가 있듯이 금융생활에도 주치의, 즉 금융주치의가 필요합니다.
第一，关键词是金融主治医生。正如医院有主治医生一样，金融生活也需要主治医生，即金融主治医生。
이와 관련해서 실천하셔야 할 행동은 믿을 만한 전문가를 찾아라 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이 다음 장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与此相关，需要实践的行为是寻找值得信赖的专家。详细内容将在下一章讲解。
두 번째는 재무관리입니다.
第二是财务管理。
물론 여러분 개인적으로 관리를 잘 하고 계시겠지만 한국의 금융회사나 금융상품에 대한 지식과 정보에 익숙하지 않으실 거고 한국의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재무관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当然，大家个人都管理得很好，但是对韩国金融公司或者金融产品的知识和信息并不熟悉。我想介绍一下韩国很多专家推荐的金财务理财管理方法，
특히 부채관리는 사실상 금융생활의 시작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特别是负债管理，事实上在金融生活开始的阶段是最重要的。
세 번째는 금융에 대한 공부를 통해 스스로 금융에 대한 문제를 해가, 해결해 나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第三是通过学习金融知识，自己解决金融问题。
오늘 방송에서는 이 세 가지 중에서 금융주치, 즉 믿을 만한 전문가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今天的直播将介绍这三点中金融主治医生，即寻找值得信赖的专家的方法。
자, 금융주치 관련해서 문제는 믿을 만한 전문가가 과연 나를 만나 줄 것인가인데요. 이에 관련해서는 두 가지 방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问题是，值得信赖的专家是否真的会和我们见面？关于这个问题，给大家传达两个方法。
우선 주거래 은행을 만드셔야 합니다. 이미 집 근처나 다니시는 회사에서 거래하는 은행을 이용하고 계실 겁니다. 주거래 은행의 의미와 주거래 은행 이용 시 도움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잠시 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首先要建立主要交易银行，您可能已经在家附近或者公司做了交易银行了。稍后会介详细说明一下主要交易银行的意义和使用时有帮助的内容。
그런데 늘 바빠 보이는 은행, 은행원들과 어떻게 가까워질 수 있을까가 문제일 겁니다. 그리고 지점 창구에 앉아있는 은행원이 전문가가 맞은지도 의문일 것입니다.
但是问题是，怎样才能和看起来忙碌的银行职员亲近起来呢？而且坐在支行窗口的银行职员是否是专家也是个问题。
한국, 한국의 은행이나 금융회사 직원들은 치열한 경쟁을 뚫고 입사한 인재들입니다. 어지간한 금융상품의 장단점은 다 꿰뚫고 있고 체계적인 씨에스 교육도 받아 매우 친절한 직원들입니다.
韩国银行或者金融公司的行银行职员是在竞争激呃竞争中脱颖而出的人才，金融产品的优点和缺点都熟悉了，来接受了系统的 C S 教育，是非常亲切的职员。
여러분들 집 근처나 회사에서 거래하는 은행 지점에 한 명의 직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신입 직원이면 더 좋을 수 있겠습니다.
请大家找一下家附近或者公司交易的银行支行的一名员工，新进职员可能会更好。
그리고 그 은행 직원과 시간을 두고 천천히 친해지시기 바랍니다. 외국인 고객이 질문해 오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거고 자주 대화를 하십시오. 특히 한국어로 말입니다.
还有，希望你和那个职员好好相处。如果有外国顾客提问，我会亲切的回答。请经常对话，用韩语。
물론 여러분들도 그들을 좀 도와야 합니다. 여러분 개인을 포함해서 주변 친구들을 그 은행원에게 많이 소개해서 그 은행원 앞으로 급여이체, 공과금, 보험료 등을 자, 보험료 등을 자동이체 실적으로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当然，大家也要帮助他们，包括个人，请多介绍身边的朋友，将工资转账、公共费用或者保险费等自动转账业绩提高至该银行职员的话，我想会更好。
또 한국에는 외국인들이 약 이백만 명 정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경기도 등에 외국인 전용 지점이 있고 당연히 여러분 국적과 같은 친구들이, 외국인 친구들이 근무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잠시 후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另外，韩国大约有二百万外国人，还有首尔、京畿道等地外国人专用分店，当然会有和你一你们一样国籍的一样的朋友在工作。稍后我会再讲解一下。
이번 페이지에서는 한국의 금융회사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금융회사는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구조를, 음, 가지고 있지만 그리고 여러분 나라에서도 한국과 큰 차이는 없을 것입니다.
本页简要介绍一下韩国的金融公司。金融公司在全球范内范围内结构相似，各个国家和韩国不会有太大差异。
일반적으로 은행을 일 금융권이라 하고 저축은행이나 캐피탈 등을 이 금융권이랍니다.
저희가 은행 소속이긴 합니다만 은행을 이용하시면 이 금융권보다 금리 혜택도 많고 다양한 금융상품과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一般把银行称为第一金融圈，把储蓄银行或资本等称为第二金融圈。虽然我们是银行所属，但是使用银行的话，比起第二金融圈，优惠和多样的金融产品和服务更加便利。
예금이나 대출 서비스 외에 보험회사에서는 생명보험과 손해보험 서비스를, 그리고 금융투자회사에서는 다양한 투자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보험과 투자에 관해서는 다음 기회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除存款或者贷款服务外，保险公司提供生命保险和损害保险服务。金融投资公司提供多种多样的投资产品和服务。关于这个投资和保险，下次有机会会详细说明一下。
그럼 이 페이지에서는 다시 주거래 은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那么再次说明一下主要交易银行。
주거래 은행 또는 주채권은행이라는 표현은 원래 큰 기업들에게 많은 대출을 해준 은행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개인 고객, 개인 고객에게는 가장 자주 이용하는 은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主要交易银行或者主债权银行本来是指向大型企业提供大量贷款的银行，对于个人客户来说是最常使用的银行。
한 은행을 지속적으로 거래하시면 신용점수가 높아져 나중에 자금이 필요하실 때 좋은 조건으로 대출을 받-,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은행은 고객의 신용을 평가할 때 외부 신용정보회사의 정보와 자체적으로, 은행 자체적으로 수집한 고객의 거래 실적을 결합하여 고객의 신용평점을 산정하기 때문입니다.
如果一家交易银行呃持续交易，信用分数会提高，日后需要资金时可以获得贷款。银行在评价客户信用时，对外部信息、信用公司的信息和结合自己收集的客户的交易业绩，计算客户的信用分数。
그리고 주거래 고객에게는 예금 금리도 우대해드리며 급여이체나 신용카드 결, 신용카드 대금 결제, 공과금 자동이체 등 거래 실적에 따라 수수료 면제나 환율 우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此外，主交易客户还可以享受存款利率优惠，并且根据工资转账、信用卡付款、公共费用主动转账等交易业绩，可享受手续费免除或利汇率优惠。
주거래은행은 일 금융권, 집이나 회사 근처에 접근성 좋은 지점, 그리고 가급적이면 여러 번 국적의 외국인 직원이 근무하는 곳이면 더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금융거래를 한 곳으로 집중하시면 좋습니다.
主要交易银行是第一金融圈，家或公司附近比较靠谱的分行，而且是各个国籍的外国职员工作的地方会更好。还有希望大家把所有的金融交易都集中到一个地方。
자, 뭐 이 그림은 다 아시겠지만 한국의 지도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 지도상에 이 빨간 점들은 한국에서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을 나타내, 나타낸 것입니다. 중국인들이나 중국 동포들은 물론 대림동, 부천, 경기도에 집중해서 거주하고 계십니다.
这是韩国的地图，大家也都知道，地图上的红点是韩国外国人集居的地方，中国人或者中国同胞以及大林、富川等京畿道集中居住。
그 화면에 우측 하단을 보시면 주로 서울 도심과 안산, 부산, 대구의 중국은행, 중국 공상은행들이 위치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然后看画面的右右侧下端，主要位于首尔市中心、鞍山、釜山、大邱、中国银行、中国工商银行等。
그리고 제가 파악하기로는 한국에는 약 사십여 개가 넘는 외국인 전용 점포가 있는데요. 서울, 경기, 그리고 경상남도 김해 지역에 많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안산, 의정부, 평택, 화성, 즉 경기 남부에 다수 설치가 되어 있고, 수원에는 저희 전북은행 수원 외국인 금융센터가 있습니다.
据我了解，韩国约有四十多家外国专用店铺，首尔京畿道还有庆尚南道金海地区。京畿道在鞍山、议政府、平泽、华城等京畿道南部设立多数，水原设有我们全北银行水原外国人金融中心。
저희 수원 외국인 금융센터에서는 에는 전체 십이 개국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는 이나인 근로자 인구 오천 명 이상의 나라의 직원들이 주중에는 여덟 시까지, 주말에는 음, 오후 여섯 시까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我们水原外国人金融中心共有十二个国家的职员，在韩国一九劳动者在五千人以上的韩国职员，平日工作到八点，周末也等待着大家。
그리고 두 명의 중국 직원들이 매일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还有两名中国职员每天都在工作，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최문희 씨입니다.
其中一名是主持人，也就是我。
今天的直播大家觉得怎么样呢？如果想了解，请咨询以下联系方式，并观看为居住在韩国的外国人准备的金融教育节目《韩国生活金融故事》。这位是杨光勇行长，
감사합니다.
谢谢。